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2024년 4월 23일 단지로 잘 조성되어 있고 자연 속의 쉼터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캠핑용 주택으로도 가능하고요. 펜션주택 아니면 별장처럼 사용하시거나 오셔서 주거로 사용하셔도 좋은 주택입니다. 앞에는 텃밭도 넓게 잘 만들어 놓았고 잔디도 빼곡하게 잘 심어 놓았지요. 또한 앞에 조경수 사이사이에 태양광 전구도 갖다 놓으셨습니다. 분양 면적으로 438.4제곱미터로 133평입니다. 또한 건평은 1층은 주택만 11평이고요. 2층의 다락은 4평입니다. 또한 데크로 10평 정도 넓게 뺐지요. 앞에 심어놓은 조경수 사이사이에는 태양광 전구도 설치해 놓았고요. 잔디도 빼곡하게 잘 심어져 있지만 배수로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셔서 주차할 수 있도록 자갈도 잘 깔아 놓았지요. 또한 한켠에는 물을 마음껏 쓸 수 있도록 상수도도 빼놓았습니다. 디딤돌도 잘 설치해 놓았고요. 단지다 보니까 외롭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전체적으로 9채가 준비되어 있지요. 매매가는 1억 6,500입니다. 방향도 좋은 동남향으로 바닥은 원적외선을 깔아 놓으셨습니다. 식수는 광역상수도이며 들어오는 진입로는 확실합니다. 단지다 보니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이 있어서 같이 즐겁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데크와 위에 파고라 설치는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오셔서 별도로 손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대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주택의 창은 3중 창으로 난방은 아주 든든할 것 같습니다. 1층으로 들어오면 넓고 커다란 원룸형 거실이 준비되어 있지요. 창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어서 밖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방향도 좋아서 겨울에는 햇빛도 잘 들어오고 여름에는 해가 빨리 지지요. 그래서 오히려 시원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드럼 세탁기도 준비되어 있고요. 2구짜리 하이라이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싱크대 넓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안쪽으로 욕실도 잘 되어 있고 들어오는 입구로 방충망 설치도 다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그냥 그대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실 깔끔하게 잘 빠졌고요. 세면대 높이도 좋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지은 소형주택입니다. 캠핑 오셔서 마당에 텐트 치고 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펜션이나 가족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분이 오셔서 주거 공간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 높고 등도 예쁘게 잘 달아 놓으셨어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손볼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계단 난간, 계단 높이 안전하게 잘 되어 있고요. 2층의 높이가 높아서 성인이 일어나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2층 방에도 창을 잘 빼서 전체적으로 밝고 환합니다. 방도 4평에 해당하니까 답답하진 않고요. 멀리 가지 말고 본주택에서 캠핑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마당에 텐트 치고 아니면은 가족 펜션이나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오셔서 두 분이 아늑하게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착하게 1억대에 나온 주택이죠. 1억 6,500입니다. 별도로 손볼 필요 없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